아주 요즘 고민이 있어요.
응,
<laughs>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똑같지.
어, 혹시 뭐 좀 팁을 줄 수 있다면?
네.
응, 응.
팁이라기보다는 팁일 수도 있겠다. 그냥 생각은 해봤어, 내가 요새.
뭔 생각을 해봤어요?
국내에서 나오는 리포트 최근에 많이 안 맞아.
국내에서 나오는 리포트들이 최근에 별로 안 맞다고?
그리고 그 퀄리티가 점점 내려간다는 게 중론이거든?
응, 응. 어, 왜 그런 거지?
왜냐하면 시니어급이 다 떠났어. 돈을 안 주니까.
다 어디로 갔어요?
뭐 PE로 가든 IB로 가든 안 그러면 VC로 가든 다 이러한 직접 투자하는 곳으로 떠났거든.
네, 응, 네. 아, 요새 애널리스트들 돈을 많이 안 주다 보니까.
많이.
응, 응.
애널리스트들도 그래서 연령대가 많이 낮아져서 지금 주니어가 되게 많고 음, 그랬을 때 딱 특성이 이거야.
맞아요. 젊어졌어. 응, 응,
당장의 앞에 분기 실적에만 너무 초점을 맞춰.
네, 네. 음,
원래 옛날에는 이랬었대. 나도 뭐 나이가 많은 거 아니니까. 전 시장의 사이즈를 재고, 그런 다음에 거기서 플레이어가 몇 명이 있는지 경쟁 강도를 재고, 그런 다음에 이 산업이 장기 성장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재고, 그런 다음에 이 안에서의 해당하는 커버하는 회사의 포지션, 그런 다음에 이제 이루어지는 게 실적 추정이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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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네.
근데 요새 나오는 거 보면 실적 추정 하나 끝. 왜 잘났고 왜 못났는지.
아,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기보다는 그냥 얘가 이 숲 하나가, 이 나무 하나가 얼마나 잘 자라는지만 체크를 하는구나.
음. 그런 다음에 이 추정하는 것도 추정이라고 보기엔 좀 민망하지.
음,
회사가 한 말을 그냥 받아쓰기 하는 정도.
음.
뉴스 수준이야.
아, 아이고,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이 한국 금융시장, 자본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꿈이 있는 사람이라면 글로벌적으로 매크로를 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야 돼.
음, 네, 음, 음, 네. 아, 국내 애널리스트들의 레포트만 보고 뭔가 좀 투자를 하기에는 알파를 내기가 부족해지는 상황이 돼버렸구나.
그치?
음.
근데 과거엔 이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다 발로 뛰는 투자.
직접 기업 탐방 가보고,
부지런, 부지런 사람이 수익을 잘 낸다.
음,
근데 그러한 정보 매매를 해서 알파 수익을 얻기에는 이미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
음, 음, 네, 네.
그거는 투자를 했다기보다는 노가다를 뛰었다는 표현이 더 맞아.
아,
왜냐면 회사에 탐방을 해서 그 회사에 몇 개 질문을 던지고 이 회사의 정보를 얻고 나만의 정보를 얻어서 이렇게 먼저 투자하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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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대학교 과정을 밟지 않아도 돼.
음, 그쵸.
그렇잖아.
네, 네, 네.
받아쓰기 하는 거잖아. 그런 다음에 회사에서도 막 어느 회사들은 실적까지 불러주잖아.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알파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거는 성장 산업이 한정돼 있었어.
네.
반도체, 인터넷.
아, 아, 네,
이 성장 산업이 한정되어 있었던 이유는 맨 아랫단인 모든 산업의 근간이 되는 에너지, 그 다음에 안보, 그 다음에 정치적인 이념 이런 게 안정화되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네, 네. 아, 그러니까 외생 변수들이 모두 다 안정돼 있었기 때문에 그냥 성장하는 산업 하나만 바라보고 거기서 이제 정보들을 얻어냈으면 됐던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알파가 났던 거지.
음,
지금은 시대가 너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산업의 근간에 있는 기반 산업인 에너지 산업 같은 경우는 매크로 view 없이 그냥 칠흑 같은 어둠이야.
네, 네, 음,
그들의 입장에서는.
아, 이런 매크로 view가 없으면?
그런 다음에 이런 매크로 view에서 특히 지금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서는 특히 우리나라 산업 같은 경우는 너무 안 좋은 포지션이야.
네, 네, 네. 에너지들을 다 수입해서 쓰다 보니까.
수입편. 그 다음에 CAPEX가 너무 헤비해, 우리나라 산업들이.
음, 음, 음,
봐봐, 반도체 공장부터 얼마나 많은 전력을 써먹냐.
그쵸.
그 다음에 뭐 조선, 자동차, 딱 들어도 중무장대한 산업이 우리의 기반 산업이란 말이야.
네, 네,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한국에 너무 포커스돼 있으면 수익을 내기 어렵고 글로벌적인 관점에서 이러한 에너지 강국에다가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더 높단 말이야.
네. 아, 네, 네. 음, 음,
근데 여기서 지금 최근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모든 수혜를 중국이 받고 있잖아.
네, 네.
중국을 조금 더 리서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
내가 아까 물어보고 싶었던 건, 그, 지금 되게 노력을 하긴 하는데 수익이 마음대로 좀 잘 안 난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니까 형이 준 팁은 국내 애널리스트들 레포트만 보면 안 된다.
음,
매크로적인 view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줬고, 그리고 그 매크로적인 view에 있어서는 뭐 에너지 강국이라던가 아니면 중국 쪽에 뭔가 볼 수 있는 그런 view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최근에 우리나라 교육 산업까지 내가 말하게 될 줄 몰랐지만
우리나라 교육?
보면 되게 공대적인 마인드가 되게 강해지고 있어.
네,
특히 뭐 중고등학교 친구들 말 들어보면 이과 가는 애들은 똑똑하네.
그쵸. 응, 네, 맞아.
문과 가는 애들은 공부 못하는 애.
응. 나 때도 그랬어.
그래? <laughs> 그런가 동시에 이제 인문학, 사회학 같은 전공은 통폐합.
어, 응, 맞아.
아니면 과가 없어지기도 하고.
네, 그쵸.
근데 주식시장, 특히 자본시장에서 있으면 있을수록 인문학적인, 종합적인 사고하는 사람들이 수익률이 좋고 더 우위에 설 수 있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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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 거야?
주식은 특히 종합예술이 맞아요.
음,
인문, 사회, 종교, 그다음에 안보, 뭐 경제 이런 게 종합적으로 돌아가야 가능성이 보이는 거지.
음, 음, 어, 네, 어.
공대적인 마인드로 뭐 기술 하나만 판다?
아, 이거는 약간 버핏이 또 이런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는 안 돼.
경쟁 우위 중에 기술적인 경쟁 우위가 가장 약한 해자라고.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네, 응, 응, 네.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이나노를 개발했어. 근데 이나노를 주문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래, 그러면 끝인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이나노가 삼성전자가 될 거라는 기술적인 지식을 갖고 몰빵을 했는데 필요하지 않네?
응, 응, 응. 아무도 안 써.
그럼 뭔 소용이냐.
응, 제 말이 그 말이에요.
<laughs> 어, 뭐 그런 거나 안 그러면 뭐 내가 카이스트 전자공학과 학사, 박사까지 밟고 어마무시한 지식을 갖고 게임계 입문을 했어.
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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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잡을 얻어서 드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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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게임 산업이 망했어. 게임의 흥행은 재미라는 거는 우리가 측정할 수 없잖아. 그 사람이 아무 똑똑하든.
그쵸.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좀 그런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하는
네, 결국엔 좀 종합적인 걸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
역사를 공부하는 것도 지금 한국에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국제 정치학을 공부를 했던 사람들이면 지금 한국에 대해서 이해도가 조금 더 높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잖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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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네,
근데 여기서 뭐 내가 뭐 반도체 전공해가지고 반도체 애널리스트가 돼가지고 내가 여기서 애널리스트에서 이제 buy side 매니저가 돼가지고 반도체 하나로만 내가 승부 봐서 알파 수익 얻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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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그런 사람보다는 <laughs> 종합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 여러 산업을 두루두루 국가 간의 정세 관계를 두루두루 이렇게 보는 사람이 수익률 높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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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결국엔 알파를 어떻게 낼 수 있냐라고 했을 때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준 거네. 이렇게 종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게 다양한 학문을 공부를 하고 매크로적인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춰라.
음, 특히 인문사회.
네, 특히 인문사회. 네.
경제는 당연한 거고.
어.